안녕하세요, 신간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에어팟 이 세대를 준비를 해왔는데요. 저는 각인 제품을 주문을 했기 때문에 좀 늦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일본에서 살고 있으니까 에어팟 이 세대가 발표를 한 삼월 이십일 그날 저녁 때 그거를 바로 보고 그날 저녁에 바로 주문을 하고 나서 오늘이 삼월 삼십일인데 총 이거를 받기까지 총 열흘이 걸렸어요. 저는 일본 애플 스토어에서 일본에서는 이게 이만 이천팔백 엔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세금을 제한 가격이에요. 일본은 항상 그 세금 팔 퍼센트를 포함시키지 않은 가격을 게재해 놓기 때문에 거기다가 팔 퍼센트를 또 추가를 해줘야 됩니다. 저는 외국인이지만은 지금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없는 비자로 여기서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세금까지 다 지불을 하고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세금까지 다 포함을 했을 때는 이만 사천육백이십사 엔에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이거 언박싱 하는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요. 저는 각인을 주문을 했기 때문에 각인이 얼마만큼 좀 잘 돼 있나 그런 것까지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카메라를 이쪽 앞쪽으로 좀 이동을 했고요. 지금 바로 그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보시면은 앞에 이미지는 전혀 바뀐 게 없고요. 뒤쪽에 보시면은 그 불빛이 이쪽으로 들어오는 이 세대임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일본에서 구매를 했기 때문에 여기 뭐 일본어가 좀 써 있고요. 그럼 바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박스가 열리면은 안쪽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바로 이쪽에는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에어팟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게 본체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제가 각인 신청을 했던 그 제 채널 이름 신간지라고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고요. 일단 본체를 살짝 옆에다 꺼내 놓고 또 이걸 빼시면은 뒤쪽에는 라이트닝 케이블 하나가 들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전부가 됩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엘이디 들어오는 불이 엘이디가 이렇게 있고요. 이쪽에는 신간지라고 영어로 제가 신청한 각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뜯으면 이렇게 되고요. 방금 뜯다가 열렸다가 닫혔는데 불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라이트닝 케이블이 여전히 일 세대랑 똑같이 이렇게 되어 있고, 뒤쪽에 보시면은 이 페어링하는 이 버튼 위치가 조금 바뀌었습니다. 예전에 일 세대는 약간 조금 아래쪽에 있었는데 좀 정중앙으로 조금 이동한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이 엘이디가 이쪽으로 옮겼으니까 다행히 이쪽 안쪽에는 엘이디가 없고요. 그리고 각인 퀄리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각인은 생각보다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게 각인이 되면은 지워질지 안 지워질지가 가장 궁금했는데 한번 지금 마침 제 손톱이 지금 좀 긴 상태이기도 하니까 손톱으로 한번 좀 문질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지워질지 한번 최대한 한번 문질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게 저는 일반 에어팟에 조금 두툼한 잉크로 그냥 써주나 싶었는데 손톱으로 문질렀을 때 지워질 정도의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그래서 각인을 조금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잘 지워지진 않을 것 같아요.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빡빡빡 문질러 봐도 지워지진 않습니다. 얼마만큼 오래 쓰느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도 있겠는데 지금으로서는 좀 잘 안 지워질 것 같아요. 그래서 각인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글씨도 꽤 깨끗하게 각인이 되어 있고 잘 지워지지도 않을 것 같기 때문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지금 이쪽 콩나물은 뭐 전혀 디자인적으로 바뀐 게 없다고 하고요. 그래서 역시나 이렇게 넣으면은 자석으로 이렇게 딱 들어가게 되어 있고 닫아도 이렇게 바로 닫히고, 그리고 이거는 무선 충전이 되다 보니까 한번 무선 충전기를 이용을 해서 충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건 제가 사용하는 무선 충전기고요. 무선 충전기를 이렇게 연결을 하면은 여기 불이 들어오고요. 이 상태에서 에어팟을 올려두면 이게 불이 들어오게 되고 여기도 충전된다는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 불은 좀 이따 꺼진다고 하는데 어, 지금 꺼졌고요. 이게 불은 금방 꺼져도 여기 보시면은 계속 충전 중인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떼면은 꺼지고 다시 올리면은 충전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이 세대는 무선 충전이 되는 거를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한번 에어팟을 페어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아이폰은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는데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패드로 한번 페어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아이패드는 아이패드 구 점 칠 인치를 아직 사용하고 있고요. 한번 페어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 있는 위치에서 처음 이 뚜껑을 딱 열어주면은 지금 사용자의 에어팟이 아님 이런 식으로 알람이 뜨게 되고요. 여기서 바로 연결을 눌러주면은 뒤에 있는 버튼을 길게 눌러주세요 라고 알림이 뜨게 됩니다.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연결이 됐고요. 시리아 설정을 하라고 하는데 저는 시리아를 사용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지금 사용하지 않을 거고요. 사용하지 않음으로 하면은 제가 방금 뚜껑을 닫아서 그러는데 바로 다시 열면은 제 에어팟이 이렇게 연결이 됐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닫으면 꺼지고 다시 열면은 이렇게 페어링이 좀 상당히 빨라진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근데 저는 에어팟 일 세대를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많이 빨라진 건지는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것밖에 할 수가 없지만은 지금도 굉장히 빠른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상태에서는 그 에어팟 본체랑 그 충전기 이런 식으로 배터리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하나를 뽑게 되면은 이렇게 각각의 유닛의 배터리 잔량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이걸 두 개 다 빼게 되면은 이렇게 에어팟 이 지금 뽑힌 이 콩나물 부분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꽂아 주시면은 배터리 상태가 이게 어떻게 꽂혀 있는 거에 대해서도 배터리 상태가 어떻게 나와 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영상을 찍으면서 알게 된 건데 디바이스의 버전이 낮으면은 지금 배터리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이런 화면이 사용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버전 상태가 낮은 상태에서 페어링을 하게 되면은 지금 버전에서도 사용할 수 없는 부분이 있는데 사용하시겠습니까? 라는 알림창이 나오게 됩니다. 저는 그거를 보고 다시 업데이트를 하고 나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알게 된 사실이고요. 여러분들도 에어팟을 처음 구매하고 페어링을 처음 사용하게 됐을 때 이처럼 안내 나오는 게 좀 다르면은 아이오에스 버전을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하고 나서 사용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페어링 하는 것까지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렸고요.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